처음으로 이 배를 소개해 드리기 전에 이 배 가격을 먼저 말씀드릴게요. 자, 이 배 가격은 트레일러, 그 다음에 빅스타 오이공 콘솔형 이 배와 그 다음에 백사십 마력, 백사십 마력 스즈키 엔진, 그 다음에 가동 시간이 백삼십 시간 된 이 모든 어탐기까지 포함을 해서 이천이백만 원이라는 거, 우리나라에서 가장 저렴하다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재치있는 멘트와 걸걸한 목소리 등이등이 귀염둥이 김팀장입니다. 이여여여여여여여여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소개해 드릴 보트는요, 어, 보시면 딱 아실만한 보트, 예, 빅스타 오이공 콘솔형인데, 이 배 같은 경우는 어, 빠른 판매를 위해서 충남 보령에서 경기도 화성까지 제가 어제 급하게 끌고 왔는데요. 이천이십삼 년도에 어, 직접 만들었던 배고, 제가 이 배를 만들 때도 같이 이제 어, 작업을 했던 배고, 그 다음에 중요한 포인트가 딱 두 가지가 있는데, 첫 번째는 이 선주님이 이 배만 구입을 하셨어요. 트레일러나 이런 거는 기존에 있던 보트에 있던 트레일러 쓰셨고, 이 배만 기본 노멀 버전으로 어, 구입을 하셨고, 또 두 번째 포인트가 뭐냐면은 이 배 엔진은 스즈키 백사십 마력 엔진이 달려 있어요. 어, 그만큼 힘이 좋고, 그리고 중요한 거는 보트 엔진의 가동 시간인데요. 가동 시간도 정말 적다는 거 이따가 영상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 같이 한번 보러 가실까요? 야야야야야야야, 들어와 들어와. 자, 스즈키 백사십 마력 이 엔진이 시동이 잘 걸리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동 일발 장전 발사! 이렇게 지금 엔진은 한 방에 시동이 걸릴 정도로 정말 좋다는 거. <laughs> 올해는 한 번도 운행을 안 했던 엔진인데도 어, 지금 시동이 한 번에 걸린다는 거를 영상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배는 기본적인 옵션만 달려 있는데요. 근데 기본 옵션 중에서도 필요한 옵션만 지금 달려 있어요. 자, 첫 번째 여기 보시면 뒤쪽 양쪽에 캐스팅 바, 약간 구십만 원 상당의 캐스팅 바가 옵션을 달려 있고요. 자, 기본으로 이렇게 이 단 사다리는 어, 모든 배에 달려 있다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엔진은 스즈키 백사십 마력, 아까 좀 전에 보셨듯이 엔진은 한 방에 시동이 잘 걸리고, 그 다음에 올해는 이 배가 한 번도 나가질 않으셨어요. 그 다음에 작년, 재작년에 처음에 살 때만 네 번, 다섯 번 정도 운행을 했다는 거를 제가 알고 있고, 선주님도 그렇게 말씀하셨고, 자, 보시면 이렇게 기본이에요, 기본. 그냥 딴 건 안 들고 다 그냥 기본 몰드 오이공 콘솔형에 어, 트레일러만 틀리고 나머지는 어탐기랑 이런 건 다 달려 있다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외관 모습을 보실게요. 외관은 이 년이 됐지만 카바로 씌워서 보관을 했고, 그 다음에 어디 하나 뭐 크게 보시면 많이 이게 막, 어, 출항을 했거나 많이 움직였으면은 이 헐 같은 데가 많이 깨져요. 어, 들어올 때 많이 깨지는데, 이거 같은 경우는 헐 같은 것도 지금 깨진 게 하나도 없고, 어, 새 거라기보다는 그냥 중고긴 한데 일반 상중하로 따졌을 때 중에서 좀 더 상, 중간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몰드만 말씀을 드리면요. 그리고 난간대 이렇게 다 돼 있고 위에 T-top 기본적으로 노멀 버전이기 때문에 다른 거 하나도 단 게 없어요. 이분은 야간에 낚시를 안 다니신다고 해갖고 뭐 등이나 이런 걸 전혀 달지를 않으셨고, 그냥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 노멀 버전의 콘솔형 보트만 뽑으셨고, 그 다음에 엔진은 기존에 있던 본인의 그 선주님의 엔진을 갖다 여기다 저희가 달아드렸던 그런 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 옵션은 이 연장봉인데요. 연장봉도 뭐 유용하게 쓸 수가 있어요. 서해 바다 쪽에서는 좀 더 트레일러가 뒤로 들어가게끔, 예, 내 차가 물에 잠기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이 연장봉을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, 이 연장봉도 달려 있다는 걸 먼저 보여드리고요. 다른 거는 뭐 달아 놓은 건 없어요. 달아 놓은 건 없는데, 그 다음에 이 트레일러는 저희가 항상 출고했다는 디케이마린 요 오이공 같은 건 육백짜리가 출고인데, 요거는 스텐으로 된 다른 회사의 제품으로 지금 알루미늄 보트를 싣고 다녔던 트레일러로 올려져 있어요. 그리고 지금부터 이 빅스타 오이공 콘솔형의 외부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쭉 따라오시면 여기 살짝 흰색의 이런 기스가 보이실 거예요. 이 기스는 뭐냐면은 어 그냥 지워지는 기스예요. 지워지는 기스고 이것도 지워지는 기스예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상처가 났거나 까진 게 아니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되시고, 자, 빅스타 오이공 이름하여 선명 스타마린 구이일, 예, 이렇게 쭉 보시면은 레드와 블랙의 색상이 정말 잘 어울리고요. 그 다음에 이 레드와 블랙이 만났을 때 이 블랙 입장에서는 어, 해를 많이 보거나 그럴 때 약간 바램 같은 게 많이 생겨요. 블랙 입장에서는. 근데 요거 같은 건 관리를 못 하시면 그런 게 많이 생기는데, 요거는 그런 바램 같은 게 햇빛에 대 갖고 약간 뭐 칠이 약, 어, 약간 하얘진다거나 그런 모습을 전혀 볼 수 없다는 걸 영상으로 확인을 시켜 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쭉 올게요. 뒤쪽도 그렇고 엔진 스즈키 백사십 마력의 엔진 달려 있고요. 양쪽에 캐스팅 바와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낚싯대 꽂이가 있는데, 이것도 옵션으로 달려있는 저기 그늘막이 있어요. 그늘막도 어, 가지고 있는데 지금 이제 설치를 안 했을 뿐이고, 그늘막을 양쪽으로 설치를 하게 되면 탑에서 뒤에까지 그늘막을 칠 수 있는 그런 봉도 다 달려 있습니다. 근데 지금은 설치를 안 해놓고 어, 빼놓은 상태고요. 쭉 보실게요. 외관 상태는 정말 뭐 이 년 됐지만은 허리라 이런 데가 깨진 데가 하나도 없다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. 어. 외관 상태는 아까 상중하 중에 중에서 상, 상에서 중, 거기서 또 중간 정도, 완전히 상은 아니지만은 그렇다고 중간도 아니라는 거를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. 왜냐면은 이 년이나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관리를 아무리 잘 하셨어도 새 거가 상이라고 치면은 아무리 관리를 하셨어도 제가 어떻게 이걸 상이라고 말씀을 드릴까요? 근데 중간보다, 중간 정도면 정말 관리를 잘 하신 거예요. 근데 중간보다 위, 그 다음에 상중에 또 중간. 그러니까 어 이거 표현을 말로 못 하겠다. 일단 직접 보시는 게, 직접 보시는 게 백 번의 말보다 한번 보시는 게 정말 현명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
자, 외관 모습은 다 보셨고요. 실내를 올라가서 실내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 같이 가실까요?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자, 제가 위쪽에 올라와 봤는데요. 양쪽 시트도 이렇게 빛바램 없이 깨끗하다는 거, 그리고 지금은 요걸 세차를 안 해놔서 그런데 세차하면은 깨끗하다는 걸 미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아이스박스가 그대로 있고, 그리고 여기도 어창, 예, 어창 그대로 있고요. 이건 뭐 안 열어봐도 아시죠? 이렇게, 예, 어창 있고, 자, 옵션으로 다는 이 인용 아니 삼 인용 선장석 의자까지 이렇게 잘 돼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핸들은 기존에 있던 핸들을 꼽으신 것 같은데, 오, 요거 뭐 마도로스 핸들이라고 그러죠. 요거, 요거 나중에 뭐 바꾸셔도 되고 안 바꾸셔도 상관없는, 안 바꾸셔도 상관없는 부분이고요. 이 위쪽에는 똑같이 어탐기가 달려있는 부분이고, 이 어탐기는 지금 현재 떼어놓은 상태입니다. 이 어탐기도 다 드릴 거고, 이거 엔진 가동 시간을 알려면은 보여드릴게요. 처음에 온을 하게 되면 이 게이지가 올라가요. 올라가서 딱 멈추는데, 만약에 이에 올라갔다 멈췄다 그랬을 때는 이백 시간, 삼에 올라갔다 멈췄다 그러면 삼백 시간에 가동을 했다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. 자, 일본에서 알아준다는 삼 대 엔진이 있는데요. 야마하, 혼다, 그리고 뭐 스즈키. 근데 이 배는 뭐가 있다? 스즈키. 예. 뭔 엔진이 달려있다? 스즈키. 몇 마력이 달려있다? 백사십 마력 스즈키 엔진이 <laughs> 달려 있습니다. 예, 엔진이 달려있는데 엔진 가동 시간을 알려면 야마하 혼다 같은 경우는 게이지가 있기 때문에 시간이 나와요. 요거 같은 거는, 어, 전원을 온하고 그 다음에 스타트를 하기 전에 올리면은 게이지가 올라가고, 만약에 이에서 멈췄다 그랬을 때는 이백 시간, 삼에서 멈췄다 그러면 삼백 시간에 엔진이 가동된 걸로 알 수가 있습니다. 만약에 중간에 애매하게 멈췄다, 뭐 이 점 오에 멈췄다 그러면 이백오십 시간, 완전 디테일하게 뭐 이백오십육 시간 이게 아니라 그냥 뭐 이백 시간 이런 식으로, 어, 짧게, 예, 디테일하진 않지만 어느 정도, 어, 그 정도 운행을 했다는 거를, 어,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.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세요. 지금 딱 보시면 백, 아이고 멈췄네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다시 한번 보실게요. 자, 백 하고도 중간 조금 안 되게 한 백오십 시간이 한 백사십 시간 정도, 어, 엔진이 가동됐다는 거를 요 게이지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스즈키 엔진의 레바는 다른 레바는 클러치가 있기 때문에 잡고 위로 올렸다 내렸다 하는 건데 방식인데, 요거 같은 거는 뭐 세미 오토라고 그래야 되나? 그냥 중립, 이거 중립이긴 해요. 근데 클러치 버튼이 없어요. 그래갖고 전진, 중립, 그 다음에 후진 이런 식으로. 음.
걸리긴 다 걸리는데 예전에 다른 보트에 있는 레바를 보시면 여기 이렇게 버튼이 있는 거는 아실 수 있을 거예요. 아신 분 다 아실 거예요, 그런 거는. 그리고 근데 요거는 이 버튼이 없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전진, 중립, 후진 이런 식으로 돼 있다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. 아, 근데 좀 특이하긴 하네. 이게 고급 사양에 보면은 이거 같은 경우는 어, 오토라고 이제 쉽게 말하면 자동차로 따지면은 오토 레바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. 쉽게. 그리고 여기 밑에 있는 방수 스위치가 있는데요. 이 배는 어, 등이나 이런 걸 야, 야간에 낚시를 하지 않으신다고 그래갖고 등이나 이런 걸 갖다 하나도 연결을 안 해놨어요. 그래갖고 자, 스위치는 전부 다 살아 있는데, 전부 다 살아 있는데 정확히 연결된 거 요거 하나, 자동 빌지 하나 연결돼 있어요. 어, 자동 빌지 하나. 나머지는 어, 서치나 이런 걸 뭐 정박등이나 다실 때는 이 스위치를 사용해서 여기다 연결하시면은 아무 때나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앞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앞쪽에는 아시는 분 다 아시죠? 예. 콘솔형은 뭐가 있다? 안쪽에 계단 두 개를 내려가면 하나, 두 개를 내려가면 화장실이 있다는 거를 어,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화장실이 한 번도 사용을 안 하셨다는 거를 보여드릴게요. 음, 요렇게. 아직까지 처음에 출고하실 때부터 한 번도 화장실 사용을 안 하셔갖고 그대로 달렸어요. 그대로 이게. 예. 그만큼 안 나가셨다는 증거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배는 야간에 나갈 일이 없었고 서치나 정박등이나 그 다음에 청등홍등까지 하나도 달려있는 게 없어요. 그거 다시는데 뭐 삼십오만 원에서 사십만 원 정도 들어가는데 요거는 지금 하나도 안 달려 있다는 걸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안 달린 만큼 금액이 저렴하다는 거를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고요. 배 상태 한번 놀라고 금액에 다시 한번 놀랄 준비 되셨습니까? 자, 오늘 영상은 어떠셨는지요? 자, 국내 최저가 빅스타 오이공 콘솔 모델을 전국 최저가 이천이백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. 어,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딸랑딸랑 해 놓으시면 좀 더 좋은 영상과 좀 더 좋은 매물이 있으면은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둥이둥이 귀염둥이 김팀장이었습니다. 안녕.